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 안식일법을 모르셨을까요? 아셨죠. 등잔 밑이 어두워 그 예수님을 모르는 바리새인들이, 그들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구약의 모세의 그 율법의 자리, 그 자리를 자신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몇 대가 안고 있는 그 기득권층의 그 자리를 예수님이 뺏을까봐, 그 지혜로우신 예수님이 자기들의 밥그릇을 뺏을까봐 그들은 그 모세의 율법의 자리를 꽉 붙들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반대하는 기득권 세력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율법의 명분으로 예수님을 끌어내려고 담합합니다. 이제는 안식일법을 위반하는 예수를 어떻게 하면 법으로 구속할까? 팔짱을 끼고 잔뜩 성미를 죽여가며 어디 두고 보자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뿔싸 이때 2절입니다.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수종병은 몸의 여러 부위에 물이 차서 붓는 이 부종이 것이에요. 몸이 퉁퉁 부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에는 그 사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로 그분 앞에 관절마디가 심하게 부은 사람이 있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의원 되신 그 예수님이, 영혼육 못 고칠 병이 없으신 그 의원 예수님이 병든 그 수종병 환자를 눈앞에 바라보시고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모세가 받은 그 제4계명, 그 안식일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사람의 생명을 고치시는지 안 고치시는지 위반하는 현장을 잡아내 어떻게든 예수님을 끌어내리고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는 그 마음 가득 쌓은 시기와 분쟁의 시선 앞에 주님은 그들의 속내를 확인하시고자 이르십니다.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죠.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물어보십니다. 구약의 모세 율법에 능통한 전문가들이잖아요. 최고의 지도자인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의 사상과 이념, 그것이 그 율법에 매여 있는지 분명 예수님은 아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반응을 한번 흔들어 보십니다. 확인해 보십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트집잡아 자신의 힘을, 자신의 파워를, 권력을, 밥그릇을 뺏길 수 있다는 위기의식 앞에 이 지능적으로 율법을 잘 안다는 그 법으로 예수님을 끌어내리려는 그 속내를 예수님 앞에 정직히 그들은 말할까요? 그 완악한 위선자들은 머리가 좋고 세상에서는 지혜롭다 할 수 있는 지능이 있기에, 지혜롭기에 그들의 속내를 절대 겉으로 드러내지 않습니다.